앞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오늘 예쁘네요. <laughs> 조신한데 오늘은? <laughs> 오늘 유니가 아주 특별한 행사가 있어가지고 특별히 오늘은 헤매를 다른 데 와서 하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어제 제가 떨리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고고.
아까 까까워.
<laughs> 봐봐.
나 비춘 Finally 나를 감싸준 거니.
오, 사람들 많이 왔네. 모델인가 봐, 자기야.
체크인을 먼저 해야 돼가지고 행사가 거의 9시 넘어서 끝나서 집을 갈 시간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하루 숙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다.
유니는 기대된다는데? <laughs> 오늘 밤이.
엄마 아빠도 기대돼. 엄마 아빠가 오늘 무슨 날인지 알잖아.
엄마 아빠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유니 때문에 강원도에 왔네?
와, 여기 꽁꽁
결혼기념일을 강원도에서 보내게 됐네. 유니 때문에. <laughs> 유니랑 같이.
그러게. 떨렁 하나네.
온돌룸이야 우리.
아, 침대가 아니고?
이렇게 온돌만 있는 방은 처음이다. 오.
또 깔아?
<laughs> 오.
와.
오. 온돌룸은 6층밖에 안 돼서 더 올라가면 진짜 멋있게 나겠다, 그지?
아, view는 멋있겠다, 올라가면.
응. 와, 얘 진짜. 저기 불 켜지면 예쁘겠다.
불 켜지면 이쁘겠는데, 밤에?
어.
아니, 둘이 마주봐.
어색해.
아, 이건 너무 어색했다. 이거 지우고 다시.
아니, 그냥 웃으라고.
아우, 씨, 진짜. 아우, 이상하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웃겨.
아,
유니가 아빠랑 자기 같대. 저 닮았는데? 진짜 닮았어. <laughs>
구름이 몰려온다.
와, 너무 멋있다.
거울 모드. 오, 오, 유니가 다 비춰.
<laughs> 우와, <laughs> 되게 멋있다, 건물. 와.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바로 여기 강원랜드 하이원 리조트에 왔는데요. 여기 왜 왔냐면 유니가 제19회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에서 키즈 모델 부문 상을 받으러 왔어요.
오, 대박이다, 대박.
올 한 해 뭐 가수, 연기자, 배우, 모델 중에서 키즈 부문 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저희도 지금 갑자기 연락을 받아서 장장 4시간을 걸려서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4시간 좀 넘었죠?
대단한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좀 이따가 어워즈가 시작이 되거든요.
행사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오니까 여기 되게 운치 있다.
산 정취가 확실히 느껴지네.
왜 이 시기에 하는지를 알겠네.
그치.
앞으로 열심히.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간식 소감 그거 안 외워도 돼?
어? 수상자.
다 외웠어.
아, 이거. <laughs>
앞으로 열심히.
나 방금 객실 잠깐 갔다 왔잖아. 그 셀럽 분들 엄청 많이 왔어, 지금.
아는 분 있었어?
연예인분들.
누구?
김성환님 배우, 정준호님.
오.
것 같아. 근데 내가 그냥 이쪽 모델 업계 쪽에 좀 내놓으라 하는 분들은 거의 다 들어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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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키가 나보다 다 일단 머리가 하나 더 크시고, 내가 그 모델분들 사이에 꼈어.
어. 아.
근데 진짜 얼굴이 다 유니만 해.
<laughs>
이 비율이 장난이 아니야. 와, 지금 밖에 엄청 북적북적해. 카메라가 수십 대 발 디딜 틈이 없어, 그쪽 정문 들어오는데.
어.
근데 이따가 유니가 거기를 지나가는 거야.
어.
대박!
아, 그렇게 설명해 주시더라고.
아무 생각 없는. 따라가면 돼. 저기야, 저 유니야, 저 모델 카메라 보면서 뭐 그냥 다양하게 너 알지? 춤출 때 하는 표정 그렇게 하면 돼.
뭐 놀리지 마. <laughs> 습관처럼 자꾸 이래.
네, 다음은 키즈 모델 임채윤 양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하트, 미소.
<laughs> 어땠어? 긴장됐어? <laughs> 완전 긴장했는데.
왜? 이렇게 안 웃어.
좌측 카메라도 한번 봐주실게요.
고맙습니다.
너무 사진 잘 안 나온다.
드디어 어워즈 수상자 자리에 앉았습니다. 유니 소감은?
좋아요.
2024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 아시아 모델 어워즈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Yang Eui-sik, Chairman of the Asian Model Festival Organizing Committee, and Jung Jun-ho. Please take your seats on the stage.
키즈 모델상입니다. 배우자 전 서울시 의원.
뭔가? 키즈 모델? 나을 것.
미래를 이끌어나갈 슈퍼 루키에게 주는 키즈 모델상 제19회 아시아 모델 어워즈 키즈 모델상 수상자는 임채윤님, 크림서연님입니다. 축하합니다.
The winners are Im Tae-yoon and Cream Seoyeon. Congratulations.
임채윤 어린이는 채널 누적 조회수가 무려 2억 2천만 조회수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 별난가족이라는 채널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키즈 유튜버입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수상 소감 들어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별난 가족과 유니같이에서 유니로 활동하고 있는 11살 임채윤입니다. 저에게 이런 멋진 상을 주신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한국을 빛내는 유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을 빛내는 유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래를 이끌어나갈 슈퍼루키답게 수상 소감을 아주 멋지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망했다. 영어 못했다. 한국을 빛내는 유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트니스 모델 인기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유니 축하해. <laughs> 오, 2024 아시아 모델 어워즈 키즈 모델 어워드 11월 2일. 와.
조리쌤 너무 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권은빈입니다. 네, 지혜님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방송인입니다.
앞으로 좋은 웃음과 좋은 연기로 보답하는 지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시상식이 다 끝났는데 유니가 준비한 거를 수상소감을 못했어요.
망했다. 영어 못했다. 떨려.
갑자기 머리가 하얘졌대요. 그래서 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저도 아쉽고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아빠는 조금 많이?
<laughs> 유니가 되게 속상해서 좀 눈물이 났거든요. 그래서 수상소감을 한번 더 해보겠다고 합니다. 아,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짜잔! 너무 예쁘죠? 준비를 했어요.
아, 시상식에서 주려고 했는데 이걸 못 줬어요. 축하해.
<laughs> 쑥스러워해.
<laughs>
너무 축하하고, 유니.
수상 소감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별난가족과 유니같이에서 유니를
아, 그냥 유니야, 네가 하고 싶은 말 해. 그냥. 응, 영어 안 해도 돼.
제가 이렇게까지 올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별둥이 분들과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와 관계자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아이돌이란 꿈을 이룰 수 있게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에 올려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한 거 맞아? <laughs>
<laughs> 그렇지. 시그니처 나왔어. 그거.
쑥스러울 때야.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뭐야. 이제 얘기하면 어떡해. 고마워. 축하 선물 너무 큰 거 받았어, 엄마 아빠.
네.
시상식에서 해줬으면 나 울 뻔했는데. 나 눈물이 나오려다가 어?
근데 이게 또 처음이니까.
이랬지. 응. 아, 너무 잘해. 응.
잘했어. 그래, 유니 때문에 패션쇼도 보고 축하 공연도 보고 엄마 아빠를 위한 축하 공연처럼 생각하면.
응. 아. 유미.
한국을 빛내는 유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